aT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는 국내 업체들이 수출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현지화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지화 지원 사업, 어떤 사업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식품회사의 수출을 돕는 현지화 지원 사업은 수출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국가별로 아시는 것처럼 수출입 프로세스는 모두 다르고 이 또한 시시각각 변화하기 때문에 업체 입장에서는 이에 대한 사전 대비가 쉽지 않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aT는 현지화 지원 사업을 통해 중국, 일본, 미국 등 이십이 개국 구십구 개 현지 전문기관과 연계해서 수출 품목의 통관 가능 여부를 사전 검토하고 라벨링 제작이라든지 상표권 출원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수출을 한다는 것은 마치 국내에서 제 회사를 창업하는 것 이상으로 공을 들여야 된다는 것을 몰랐어요.
언어의 장벽은 물론이고 나라마다 규정이 다른 라벨링, 상표권이 난관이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현지화 사업을 신청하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현지화 사업을 신청하잖아요. 그러면 그 현지 국가의 전문가들한테 저희 자료가 탁 넘어가서 현지 국가의 전문가들에 의한 컨설팅 자료가 딱 보고서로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요.
현지화 지원 사업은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리고 현장에서 뭐 저희들이 수출할 때 어떤 라벨을 어떻게 붙여야 될지 그걸 전혀 모르거든요, 저희는. 근데 전문가들을 통한다 해도 식품에 대해서 잘 모르면 그게 도움을 그렇게 많이 받지 못해요.
이 회사는 지속적인 노력으로 해외 상표권까지 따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를 들어 이제 미국 상표권이 저희가 중국 상표권, 미국 상표권이 저희가 참 힘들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aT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상표를 받게 됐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베트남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aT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현지화 지원 사업을 통해 식품 수출 회사가 겪는 각종 어려움을 해소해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십오 개 업체가 지원을 받았고 이천십칠 년 삼백구십 개 업체로 늘어났습니다. 초창기 여덟 개 국가였던 지원 대상 국가가 이천십팔 년에는 전 세계 스물두 개국에 달하고 있습니다. 국가 경쟁력의 든든한 밑거름이 될 먹거리 시장. 현지화 지원 사업은 식품업체에 유용한 도움을 주며 수출길에 날개를 달아주고 있습니다.